물론 이 4개의 배터리, 이제 이 배터리를 제가 아무렇게나 던져보겠습니다. 지금 이 배터리로 제가 한 15번에서 20번 정도는 던져본 것 같은데요. 지금 배터리에 약간의 기스는 있는데 정상적으로 잔량 체크 표시등은 들어오고요. 제가 이 배터리로 충전 체인톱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으로 이 배터리로 제가 한번 지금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현재 정상적으로 작동은 잘 되고요. 우선 이 제품 사용 방법부터 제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충전 체인톱은 사실상 사용 방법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여기 보이는 배터리가 있는데 이 배터리로
Surprise, motherfucker.
이렇게 아구를 맞춰서 바로 장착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사용하기 전에 주의점, 이렇게 안전 브레이크가 걸려 있으면 내가 작동을 하려 그래도 이런 오작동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바로 체인 브레이크를 뒤로 당겨 주신 다음에 이쪽 보시면 빨간색 동그라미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먼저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데, 만에 하나 이제 이거를 잡으시지 않을 경우에는 사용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 배터리를 제가 많이 던져봤는데요. 현재 잔량이나 아니면 배터리 상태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보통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제 배터리가 보통 전동공구의 심장이기 때문에 이제 떨어뜨리거나 파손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배터리를 하나 구매하셔야지만 사용이 가능한데, 이제 메타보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 자체가 고무 재질로 돼 있고 이제 LIHD라는 배터리로서 이게 훨씬 더 내구성이 강화된 배터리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도 적합합니다. 자, 제가 지금 문제없이 이 메타보 체인톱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지금 제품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르는 것도 굉장히 빠르고, 이제 배터리를 제가 수없이 던져봤는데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별 문제 없이 돌아갑니다. 기존에 이제 다른 브랜드보다는 다르게 이제 배터리에 고무 커버가 있기 때문에 훨씬 그 내구성이 좋은 것인데요. 일단 저희 메타보 매장을 한번 보면서 그 차이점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5종류의 배터리를 이 테이블에 올려놨는데, 메타보 배터리와 아까 이제 타 종류의 브랜드 배터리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지금 이 디월트 같은 경우에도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계양, 스탠리, 마키다 같은 경우에도 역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네 종류의 제품들 또 나쁜 제품들은 아닙니다. 제품들도 훨씬 하이엔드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월트, 계양, 마키다, 또 스탠리까지 해가지고 모두가 다 아는 브랜드죠. 허나 이 브랜드와는 다르게 메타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무로 밑에가 되어 있습니다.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타 배터리보다는 훨씬 더 비싸고 이제 손님들이 주저할 수가 있는데요. 이 메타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년까지 무상 AS가 되고요. <clears throat> 소비자가 이제 직접적으로 고의적으로 파손을 하거나 이제 침수가 되지 않는 이상 이 메타보 배터리는 3년 동안 보증을 해줍니다. 자, 이 메타보 충전 체인톱 같은 경우에는 이제 5.2A, 10A 이 배터리로만 사용하시는 게 낫고요. 2A랑 4A 같은 경우에는 커팅 개수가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2, 최소로 5.2A로 하시는 것을 저는 권장드리고요. 5.2A 이상으로부터는 메타보 충전 체인톱은 이제 과부하가 걸리면 즉시 이제 멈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5.2나 10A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메타보 충전 체인톱을 한번 잘라봤는데요. 저 역시 초보자지만 이제 작동 방식이나 자르는 방식은 굉장히 간단해 가지고 저 역시 조금 더 편하게 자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저희 신제품 한손톱이 나오기 때문에 그 한손톱을 제가 또 리뷰해드리며 나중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